안녕하세요. 교사 아카데미 강의 시작합니다. 오늘은 열한 번째 시간 자유롭게 된 광인, 거라사의 광인을 치유하시다 내용 보도록 합니다. 먼저 성경 구절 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예수님은 소외된 광인에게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예수님은 광인을 사로잡은 악한 영을 쫓아내셨습니다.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자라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잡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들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세 번째 주제죠. 예수님은 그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자, 이제 요약해서 이제 주제를 이야기하자면은, 먼저 이제 귀신을 쫓아낼 때, 주님이 귀신을 쫓아낼 때에 그 귀신이 이제 간청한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나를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근데 이제 이 요청은 사람의 입을 통해서 빌려 이제 말을 하고 있었지만, 이것은 광인, 다시 말하면 고통당하고 있는 광인의 의지가 아닌 쫓겨나갈 것에 대해서 이제 거부하고자 하는 같은 귀신의 요청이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우리에게 닥쳤던 일에 대해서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혹은 외면하거나 배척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실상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또 도움을 주고자 할 때에 그 고침받고자 하는, 또 도움을 통해서 좀 더 나은 위치에 올라가고자 할 때에 원치 않는 거부 반응이 나타나는 경우도 종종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그 청을 이제 받아들이지 않았죠. 그 이유는 주님의 사역은 그 사람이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한, 고치기 위한, 그래서 하나님의 평안을 주고자 하는 그 계획을 일관되게 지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광인은 고통을 당하고 있었고, 주님은 그 같은 귀신의 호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님께서는 그 광인을 고치고 있, 있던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두 번째, <clears throat> 주님의 권세는 군대라 불리는 귀신들의 연합보다 강하였습니다. 군대, 이제 나중에도 이제 등장하게 되는 용어인데, 네, 헬라어로는 이걸 레기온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이걸 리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많은 수, 그래서 그 한 영이다라고 표현할 때는 당시 이제 그 로마에 있어서 병정들의 그 부대의 규모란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레기온은 어느 정도였냐면은 한 영, 한 영은 뭐냐면은 사단을 의미하는데, 우리나라 뭐 편제상으로 보면은 사단 그러면은 만 팔천 명에서 이만 명 사이가 되겠지만 이 당시에는 약 육천 명 정도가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군대라 불리는 귀신, 돼지떼 이천여 마리에 들어갔던 것이 놀라울 것이 아닌 것은, 여기서 이제 군대라고 표현되는 그 레기온의 양은 육천이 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을 수 있, 일어날 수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마귀를 포함한 모든 악한 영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권세 아래에 있었습니다. 와서 엎드려 절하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라는 표현을 쓴 것도 그러했고, 주님의 귀신을 쫓아낼 때에 그들이 흥정하기를 원하였으나 이제 그 사람에게서 어쩔 수 없이 떠나가게 됐고, 결과적으로는 돼지떼에 들어가게 되었지만 돼지떼가 몰살당하는 장면을 이제 우리가 유추해 보면서 귀신들이 하는 일들은 파괴적이고 죽음으로 내모는, 그래서 인간의 입장에서 또 삶에 있어서 조금도 유익이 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모든 악한 영들 그 위에 하나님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내용이 여기에 잘 나타나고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그 결과죠. 이천여 마리나 되는 같은 돼지떼가 결국은 귀신들에 의하여서 비탈길을 달려나가 바다에서 몰살하게 되었고 귀신 들렸던 자가 이제 온전하게 되었어요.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측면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는 그들에게 고민거리가 되었던 거라사의 광인이 고침을 받아서 온전해진 것. 이건 분명히 좋은 일이에요. 근데 그 당시 돼지라는 것은 이제 가축을 길러서 팔아가지고 이제 그 고기를 쓰거나 이방인들은 그 돼지를 가지고 제사를 지냈으니까 그런 제사 물품으로 나가게 되는 그 막대한 이익이 한꺼번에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 그들 사이에서 이제 고민이 생기게 되었죠. 근데 여기 보게 되면은 사람들이 예수로 하여금 이제 떠나가기를 간청했다라는 그 측면에서 사람들이 결과적으로는 어? 병자가 고침을 받거나 귀신 들린 자가 온전하게 되거나 그 압제당하던, 압제당했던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통하여서 비교적 평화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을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기의 이해관계에서 손해가 끼쳐지게 될 때에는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컸겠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는 장면에서 또 키우던 돼지떼가 몰살당한 장면에서 주님에 대해서는 두려워하면서도 결과적으로는 주님을 품지 않고 주님을 영접하거나 모셔드리지 않고 떠나기를 간청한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오늘날에 있어서도 이제 저는 이 장면이 굉장히 익숙하게 이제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문제, 어려움, 극복하고자 하는 그와 같은 여러 가지 사건에 있어서는 주님께 간청을 하게 되지만 돼지떼가 몰살당하게 되는 것처럼 내게 적지 않은 손해가 끼쳐지게 될 때에 속으로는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하지만 나의 이익과 상반됐을 때는 조용히 간청하며 떠나기를 원하는 그 모습이 오늘날에 있는 우리들의 세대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여기 보게 되면 그 광인은 고침을 받게 되었고 이제 주님께 요청하게 됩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귀신 들렸던 사람을 제자로 인정하지 않았다, 뭐 이런 것을 이야기한 것은 아니고 주님이 여기서 의도했던 것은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고 영광을 보게 되었으니 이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증거하게 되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큰 일을 전파하게 되는 도구로서 쓰기를 원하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증거리라고 이야기할 때 그 간증은 하나님 안에서 내가 잘 되고 성공하고 은혜를 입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것을 이야기합니다만 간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내게 은혜를 베푸신 이가 하나님인 것을, 그리고 내가 사람의 능력으로 치유될 수 없는 그 부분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증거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높이신, 높이는 것이 바로 같은 간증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간증과는 좀 다르죠. 뭐냐면은 뭐 세상에서 일 등하고 큰 부자가 되고 권력자가 되고 뭐 이런 거 간증할 것 같은데 이게 아니라 지독한 골칫거리에서 고침받고 나음을 입은 것 그 자체만으로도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증거할 수 있게 될 때에 주님은 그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을 사용하게 된 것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